자연스럽게 이렇게.
국민 여러분, 문재인에게 보내는 7개항 질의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1. 서해 수호의 날 추모 행사에 불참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2. 일본과의 관계는 외교, 경제, 문화 분야에 악화일로를 치닫고 있는데 그 이유와 대책은 무엇입니까? 3. 김정은이 핵을 폐기한다고 했다. 김정은의 속셈은 무엇인가? 4. 탈원전 정책으로 공기가 오염된 나라로 만들어졌다. 어떻게 책임을 질 것인가? 5. 소득주도 성장론, 민노총 중심 노동정책, 반기업, 반시장 경제 노선으로 나라 경제가 파탄 위기로 치닫고 있는데 대책은 무엇인가? 6. 동남아 순방시 외교적 실수를 했다. 캄보디아 앙코르와트 방문 시 공군 2호기를 의민 속에 투입한 이유가 무엇인가? 7. 김경수 경남지사가 대선 부정 여론조작 혐의로 구속되어 있는데 대선 부정선거 공모 혐의에 대해 해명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기자에게 질문을 질문할 게 있으면은 질문을 해달라고 하신 말씀으로 생각을 하고, 예, 오늘 원로와의 인터뷰에 참석하신 우리 이진삼 장군님에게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2016년, 그러니까 서해 수호의 날을 2016년에 국가기념일로 지정을 했습니다. 서해 수호의 날은 국민 여러분께서 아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제2연평해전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 그러니까 북한이 3대 서해 도발로 희생된 장병들을 추모하기 위한 국가기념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서해 수호의 날에 국군 통수권자라고 하면은 반드시 참석을 해서 희생된 장병들을 위로해주고 거기에 참석하는 장병들도 따뜻이 맞아주어야 국가 통수권자로서의 지위가 있을 것인데 그렇게 하지 못한 대통령에 대한 한 말씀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는 지난번에 정경두 국방장관은 국회에서 야당 의원들의 질문에 답하기를 지금 모든 국민이 알고 있는 대로 천안함은 피격이 됐고 폭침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된 내용을 불미스러운 우발적인 충돌이라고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예, 거기에 대한 우리 평서 장군님의 소신을 한번 견해를 말씀을 듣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그 첫 번째 질문을 대통령께서 그 천안함 그 사건 희생자들에 대한 그 행사에 참석하지 않고 다른 데 가셨지 않습니까?
예, 예.
대구를 가셨던가요? 대구? 엊그저께 대구 가셨죠?
아, 예, 예. 대구. 예, 예.
예, 대구 무슨 저 시장에 가신 거 듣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예.
왜 그러냐 하면은 좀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그동안 참 과거에 이 우리 군대 생활을 저는 많이 한 사람으로서 참 지금 우리 합참의장이나 장관이 저보다 20년 이상 후배들입니다. 예, 후배들인데 제가 후배들에서 함부로 얘기는 할 수 없지만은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것이요. 뭐가 이해할 수 없느냐면 지금 되어가는 그 상태가 참 그야말로 그렇게 하면서 통수권자로부터 또 아까 얘기 들은 불미스러운 우발이라고 또 이제 밑에 그래서 그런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그런데 요거 제가요, 요 한번 언론에 났었는데요. 예, 났었는데,
예, 말씀하시죠.
예,
저 식사 조금 이따 하십시오.
예, 아까 이제
예, 말씀하시죠. 예, 말씀하시죠.
언론에 났었는데 대통령이 참석 안 하신 거하고 그다음 밑에 장관이 또 이것은 답변에 우발적인 행동은 이것은 완전히 이거 국민을 무시하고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던 거에 아주 거의 상식 이하의 짓을 하는데 대통령은 국군 통수권자 아닙니까?
예, 예.
저는 국가의 운명은 운동시합이 아니에요. 졌다 이겼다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요 가장 취약한 게 뭐냐 하면은 국가 존망에 대한 그러한 이 우리 이 운명을 대통령이 지고 있는데 이것은 가장 그 나라가 망할 때 뭐가 많냐면 내부에서부터 문제가 생겼다고 그랬어. 근데 이것은 국민 한두 사람이 이래도 문제가 있는데 국군을 통수권자는 대통령 그 한마디가 하는 행동이 국군의 사기를 지금 저하시켰다는데 문제가 더 큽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는 제가 하던 이 자세히 아까 뭐 말씀이 불미스러운 오발이라고 장관이 얘기했던데 저는 지금 장관이 공군총장까지 온 사람이 그런 말 한다고 감히 생각하지 않고 있는데 요 문제요. 저는 장관한테 묻고 싶습니다. 장관의 평상시에 장관 들어가기 전에 한 여러 가지 저한테 한 얘기가 있는데 과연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 저는 확인하고서 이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답변이 됩니까?
예, 예.
제가 경솔하게 답변 드릴 수 없어요. 왜? 그 사람 자세가 과거에 좋았는데 자리에 들어갔다 해서 권력의 노예나 황금의 노예가 돼서 되겠습니까?
예, 예.
이건 권력의 노예가 아니라서 이 얘기를 할 수 없다고 하는데 이건 다시 제가 확인하고서 다음 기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일정을 잡아서 저희 독립언론에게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예, 참여해서 방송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제가요, 저는 뭐 미천한 사람이지만 무슨 얘기를 할 때는 책임질 얘기 해야 됩니다.
예, 예.
만약에 책임질 얘기를 대통령이나 저는 장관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디까지나 장관이나 대통령 밑에 참모들이 있습니다. 참모들이 과연 이것을 갖다가 이렇다는 안 됩니다 하는 그와 같이 하지 않는 이상은 이건 우리가 이 조직 현재상 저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기 때문에 다음 기회에 제가 알아가지고 다시 말씀드리죠.
예, 지난번에 정경두 국방장관, 정경두 씨, 국방장관이라고도 할 수가 없네요. 정경두 씨가 국회에서 답변을 하고 나니까 국방부 김현수 대변인이 바로 지금 저 기자들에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네. 네.
진화를 한 거죠.
예.
국민들의 여론이 들끓으니까 진화를 한 건데, 천안함은 폭침이 되었다. 이렇게 하면서 국방부 대변인이 좀 그 유감의 뜻을 전하기도 했었습니다.
예.
예, 예. 다음에 그 일정을 잡으셔서 예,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참석을 해서 다음에 장군님의 예, 그 고견한 깊은 뜻을 전 국민들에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거기에 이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만약에 대통령께서 이러한 중대한 것이 중대한 희생자가 55명이죠?
맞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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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거기에 1명 또 그 후에 처리하다가 또 56명입니다.
아, 그분까지. 그러니까 이 천안함에서는 40명이 사망했고, 6명이 실종이 됐고, 한 명은
예, 그러니까 50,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예, 예, 46명이 됩니다.
예, 그런데 이것을 만약에요, 예, 이것이 특별한 이유가 없이 만약에 참석 안 하셨다면 이건 대통령으로서 커다란 실책이고, 그 다음에 장관이 그런 얘기를 사실 있다면 장관 직책을 내놔야죠. 그러니까 이 문제를 제가 여기서 경솔하게 답변할 수 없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럴 리가 없다 하는 것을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러면은 오늘 이 원로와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하시고 채팅 댓글 함께 남겨주신 국민 여러분, 그리고 750만 회해 동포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태극 FM 유튜브 생방송을 해 드릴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서 방송을 종료하겠습니다.